안녕하십니까. 토요일 밤 지원 8뉴스 시작하겠습니다. 최근 결혼식 규모와 비용을 크게 줄인 작은 결혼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. 숲이 우거진 자연휴양림에서 소박하지만 뜻깊은 결혼식을 올릴 수 있는 프로그램이 운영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최돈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청명한 가을볕이 드는 울창한 숲 사이로 웨딩드레스 차림의 신부가 신랑의 팔짱을 끼고 입장합니다. 숲속 짙은 녹음과 아담한 나무 의자들이 운치를 더합니다. 가족과 가까운 친지 등 50여 명의 하객이 함께하는 소박하고 격식을 깬 결혼식이 이어집니다.
저희가 원하던 대로 작은 결혼식인데 작은 결혼식이 아닌 정말 공기나 모든 면에서는 너무 큰 결혼식 같습니다.
산림청 국립자연휴양림관리소가 마련한 숲속 작은 결혼식입니다. 아직 시범 사업이지만 올 들어 벌써 세 번째입니다. 예식 공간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스튜디오 촬영과 드레스, 메이크업 비용도 일부 지원됩니다. 최근 실속과 개성을 우선하는 작은 결혼식 문화가 점차 확산되면서 숲속 결혼식 신청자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.
저희가 지속적으로 홍보를 해서 저희 작은 결혼식이 더 활성화되고 또 이런 그 작은 결혼식 문화가 더 정착됐으면 좋겠습니다.
산림청은 전국 40곳의 모든 자연휴양림으로 숲속 작은 결혼식 지원 사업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. 지온뉴스 최돈입니다.